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는 꼭 알아야 할 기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쌍바닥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쌍바닥도 진짜 쌍바닥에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나지, 가짜 쌍바닥에서 매수하시면 손실로 이어집니다. 진짜 가짜 구별할 수 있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 진짜 가짜 구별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쌍바닥에서 매수하시면 수익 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진짜 가짜를 구별해서 진짜에서 매수하셔야 수익이 납니다. 주식시장은 돈 버는 곳이 아니라 돈 잃는 곳입니다. 주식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통계를 보면 개인들 투자자가 90%가 손실이라고 합니다. 그거는 통계에 나와 있기 때문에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90%가 손실이라고 한다면 내 돈을 지키는 투자를 꼭 하셔야 그래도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 점 꼭 명심하시고 쌍바닥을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쌍바닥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쭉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조금 높은 쌍바닥이지만 쌍바닥이 나와 있습니다. 쭉 표시해 보고 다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쌍바닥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쌍바닥 쓰리바닥. 쌍바닥 쓰리바닥은 어느 종목이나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종목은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여기도 조금 높은 쌍바닥. 쌍바닥은 조금 높게도 나타나고 조금 낮게도 나타나는 쌍바닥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일단 표시를 해보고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쌍바닥, 여기도 쌍바닥 쓰리바닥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쌍바닥. 쌍바닥은 어느 종목이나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확하게 쌍바닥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도 쌍바닥.
쌍바닥이 나와서 쓰리바닥이 나와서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도 종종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를 가짜 진짜를 꼭 구분하셔야지 수익이 나지, 가짜 쌍바닥에서 매수하시면 손실로 이어집니다. 지금 쭉 표시해 봤습니다. 그러면 이걸 좀 좁게 놓고 1500개를 놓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좁게 놓고 보시면 한눈에 알 수 있을 겁니다. 어느 쌍바닥에서 매수하시고 어느 쌍바닥에서 매수하면 손실이 나는지를 한눈에 나타납니다. 이런 고공권에서 매수하시면, 쌍바닥이라고 매수하시면 절대 안되고, 하락 추세인 쌍바닥에서도 절대 매수해서는 안 된다는 게 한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바닥인 경우에도 어느 정도는 수익이 날 수 있지만 매수하셔 가지고는 안 됩니다. 바닥이라고 해도 지하 1층, 지하 2층이 있습니다. 확실한 구간 쌍바닥은 그 상승 추세인 곳에서 쌍바닥이 나와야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상승 추세를 구분하는 데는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상승 추세입니다. 여기도 보시면 상승 추세. 상승 추세를 구분하는 데는 꼭 봐야 될 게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바닥 다지고 전고점을 분명히 돌파하고 눌림을 준 쌍바닥에서 매수하시면 거의 8, 90% 수익이 납니다. 여기도 보시면 전고점 전부 돌파하고 눌림을 주었습니다. 눌림을 주었을 때 매수하시면 수익 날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보다 여기는 조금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확률은 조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항상 첫 전고점 돌파하고 눌림 주었을 때 쌍바닥에서 매수하시면 거의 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고공권에서 쌍바닥, 고공권에서 쌍바닥은 세력들이 바닥에서 매수해서 고공권에서 팔아먹기 위해서 만든 쌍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하락 추세에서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바닥이라고 해서도 매수하시면 지하 1층, 지하 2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항상 전고점을 돌파하고 눌림 준 쌍바닥, 이런 곳에서 매수하시면 틀림없이 수익이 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거 꼭 명심하시고 보시면 한눈에 나타날 겁니다. 항상 1500개 좁게 놓고 보시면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한 종목 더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요거는 후성입니다. 후성. 후성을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후성을 쭉 보시면 쌍바닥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쌍바닥 쓰리바닥, 여기도 쌍바닥 쓰리바닥 쭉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정확하게 쌍바닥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정확하게 쌍바닥이 나와 있습니다. 쌍바닥. 여기도 거의 쌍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쓰리바닥입니다. 쓰리바닥. 여기도 쌍바닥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도 쌍바닥입니다. 여기도 쌍바닥. 쭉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도 쌍바닥 쓰리바닥, 여기도 쌍바닥, 여기도 쌍바닥입니다. 여기도 크게 쌍바닥 쓰리바닥, 여기도 쌍바닥 쓰리바닥입니다. 여기도 쌍바닥입니다. 지금 쭉 표시했는데 1500개를 한번 넣고 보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하락 추세인 쌍바닥에서는 절대 매수해서는 안되고, 바닥이라고 해서 저점이라고 해서도 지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수해서는 안됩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전고점, 여기 전고점이면 1년 반을 돌파한 전고점입니다. 전고점을 다 돌파한 상태입니다. 이런 곳에서 매수하시면 거의 수익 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곳에서 8, 90% 수익입니다. 꼭 확인하시고 다른 종목들도 검증해 보시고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세력들이 매수해서 고공권에서 쌍바닥 만들면서 팔아먹는 쌍바닥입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렇게 고공권에서 매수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조금은 올라갈 수 있지만 큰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항상 저점에서 첫 전고점을 돌파한 상태에서 눌림 준 쌍바닥에서 매수하시면 거의 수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6월달부터는 종목 선정도 해볼 계획입니다. 꼭 수익 날 종목, 거의 손절 없는 종목 선정도 해볼 계획이니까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꼭 다른 종목에도 적용해 보시고 공부하시고 꼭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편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 진짜 가짜 구별법을 다음 편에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